자, 이것도 이렇게 하면 돼. 자, 이 사건을 A라고 하고 이 사건을 B라고 할 거야. 괜찮니? 자, 그래서 결국에는 A일 때 B의 확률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PB bar A를 구하라는 거고, 맞습니까? 얘는 PA분의 PA교 B를 구해라는 얘기고, 맞아요, 여러분들? 얘는 결국 NU분의 NA 분의 NU분의 NA교 B를 구하라는 거니까 결국 NA분의 NA교 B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경우의 수만 잘 세면 돼요. 괜찮니? <clears throat> 자, 근데 A일 때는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 이거예요. 자, 이거 이해 잘해야 돼요. 나도 헷갈렸는데 처음에. 자, 이게 최소값이 3일 때라고 했습니다. 괜찮니? 괜찮아? 자, 이게 무슨 말이냐? AK가 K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최소값이 3이란 얘기야. 즉, 4는 만족시켜도 되고 안 만족시켜도 되고, 5도 만족시켜도 되고 안 만족시켜도 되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얘기인데, 일단 3이 얘를 만족시키는 상황을 일단 볼 거야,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그러면 1번. 즉 A3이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3이 될 수 있는 게 1, 2, 3 3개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A3이 1일 때부터 볼 거야. 예. A3이 1이란 얘기는 첫 번째 시행, 두 번째 시행, 세 번째 시행, 네 번째 시행, 다섯 번째 시행. 즉, 세 번째 시행에 나온 숫자가 1이란 뜻이에요. 괜찮니? 자, 그러면 1을 제외하면 2, 3, 4, 5 이렇게 남지, 맞지? 근데 최소값이 3이란 얘기는 2일 때, 1일 때는 만족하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캐치해야 돼요. 괜찮니? 자, 그래서 A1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A1은 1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A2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만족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A2도 2보다 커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아까 내가 A3은 1이라고 A1부터 상황 나눠서 셌잖아. 맞지? 얘는 2부터 세면 돼. 자, 얘가 될 수 있는 숫자가 뭐예요? A2가 3, 4, 5 맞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1이 선택됐어요. 1이. 그러면 2, 3, 4, 5 중에 A2부터 선택하는 거야. 그럼 A가 될 수 있는 게 3, 4, 5 중에 하나 선택하겠지. 맞지? 맞습니까? 자, 그게 3. 3C1. 괜찮아요? 3. 그 다음에 이제 A2를 선택할 거야. 이 중에 하나가 선택됐어. 3, 4, 5 중에 하나가 선택됐어. 그럼 A2가 A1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2, 4, 5 이렇게 3개 남는 거 맞니? 괜찮아? 자, 이것도 3개, 자동으로 3개 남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게. 그 다음에 2 factorial 4, 5 그냥 만족하는 거. 이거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그럼 3, 3, 9. 그럼 아까 일일이 셌을 때도 이렇게 되는데 일일이 안 세고 이렇게 풀어도 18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괜찮니? 2번 A3이 2일 때 봅시다. <clears throat> A3이 2예요. 맞습니까? 자, A3이 2가 선택됐어요. 2 하나 빠졌어. 괜찮니? 괜찮아? 자, 그 다음에 A1을 선택하는 게 아니고, 자, 이걸 만족하고 이걸 만족하는 2부터 선택할 거야. 그럼 얘는 3, 4, 5 중에 선택할 수 있지, 맞지? 자, 그러면 3개. A2가 될 수 있는 숫자 3개. 31, 2, 3, 4, 5 중에 하나 뽑겠죠. 이해됐어요? 자, 얘는 A1 선택할 거야. 지금 A1은 1도 선택 못하고 2도 선택 못합니다. 이해됐어? 그러면 이 중에 하나도 빠졌지, 지금. 괜찮아? 하나도 빠졌잖아. A2로 선택됐잖아. 맞지? 그럼 얘가 선택될 수 있는 거 두 가지. 남는 거 4, 5에 나눠주는 거 두 가지. 이렇게 하면 3, 2, 6, 12. 아까 12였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coughs> 이걸 일일이 셀 때 어려웠던 게 A1부터 선택하니까 상황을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일일이 세는 게 어려워졌던 거예요. A2부터 선택하면 조금 빠르게 선택할 수 있다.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3번. 자, A3이 이번에는 3일 때 이거 볼 거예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A3이 3일 때. 자, 그러면 3은 선택됐습니다, 지금. 아이고. 자, 3은 선택됐어, 이렇게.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숫자 나왔어? 1, 2, 4, 5 이렇게 나왔지, 맞지? 자, 얘도 A2부터 선택할 거야. 이걸 만족하는 3, 4, 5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얘는. 3, 4, 5 중에 뭐 남았습니까? 4, 5 두 개 남았지, 맞지? 그럼 A2가 될 수 있는 거 두 가지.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A1이 될 수 있는 거. 자, 이 중에 4, 이 중에 하나 빠졌어. 괜찮니? 자, 그 다음에 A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2, 5. 요렇게. 요런 식으로 두 가지 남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예, 두 가지. 그 다음에 4, 5 나눠주는 거 두 가지. 이렇게. 그럼 얘는 몇 개야? 8개. 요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 몇 개? 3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를 좀 더 빨리 구할 수 있었겠네. 전체 경우 38 이렇게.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이 중에 <clears throat> 뭘 만족하는 거? 얘를 만족하는 거지, 맞지? 괜찮아? 자, 이거는 이제 이 중에서 이제 또 이 18개 중에 또 빼서 세줘야겠지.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등식으로 조금 조정하면 어떤 말인지 좀 쉽게 판단할 수 있어, 이게. A1이랑 A2랑 더한 거랑 A4랑 A5랑 더한 게 같다라는 얘기죠. 맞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괜찮습니까? A3이 1인 상황이야. 맞지? 그러면 남는 게 뭐 있어요? 2 써줘. 3, 4, 5 이렇게 남지, 맞지? 그러면 합이 같아지려면 2, 5랑 3, 4랑 짝꿍 되는 거 맞습니까? 괜찮아요? 예. 그러면 이 18가지의 상황 중에 2랑 5랑 짝꿍이 되고 3이랑 4랑 짝꿍이 될 거야. 그래서 얘가 1, 2에 나눠주고 얘가 4, 5에 나눠주던지 아니면 얘가 1, 2에 나눠주고 얘가 4, 5에 나눠주던지 이렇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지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게 1, 2면 2가 1일 수도 있고, 맞습니까? 괜찮아? 아, 이게 A1이 2일 수도 있고 A2가 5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가 A1이 이거일 수도 있고. 근데 A 이거는 돼요, 안 돼요? A2는 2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네. 얘는 한 가지 경우밖에 안 되네. 이렇게. 만약에 이게 A1이고 A2라면 이해됐습니까? 네, 마찬가지. 자, 얘는 4, 5죠, 맞죠? 얘는 아무거나 나눠줘도 돼요. 얘는 조건을 만족해도 되고 안 만족해도 되니까. 얘는 두 가지 이렇게. 이거 두 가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1, 2일 때, 여기가 A1, A2일 때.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얘는 A1이 3이고 A2가 4고 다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여기서 두 가지. 괜찮습니까? 여기서도 두 가지 하면 총 몇 가지? 네 가지. 그럼 두 가지, 네 가지 더하면 얼마예요? 여섯 가지. 여기 여섯 가지. 그러면 6 더하기 이렇게 되겠네. 18일 때는 6이네. 맞지? 자, 이게 12일 때 봅시다. 자, 이게 뭐 얼마일 때예요? 2일 때입니다. A3이 2일 때야. <clears throat> 그럼 나머지 A1, A2, A4, A5가 선택할 수 있는 숫자는 1, 3, 4, 5 이렇게 됩니다. 두 개의 합이 같을 수가 있나? 이렇게 나눠줬는데 <clears throat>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잖아. 여기서는 없어. 여기서는 없는 거야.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 없어? 여기서는 없네. 그럼 이 12가지 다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Understand? 이해됐어? 괜찮아? 이해되고 있어? <clears throat> 자, 마찬가지. 3이야. A3이 3이야. 그럼 A1, A2, A4, A5가 선택할 수 있는 숫자가 1, 2, 4, 5 이렇게 되네요. 괜찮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러면 어떻게 되나? 되네. 이렇게 짝꿍 묶으면 2, 4, 1, 5, 2, 4 이렇게 한 짝꿍, 그 다음에 1, 5 이렇게 한 짝꿍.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A1, A2가 1, 5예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안 됩니다. 1 때문에 안 돼요. A2도, A1도 1이 되면 안 되고 A2도 1이 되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돼. 이런 상황. 이해됐어? 아, 그럼 얘가 A1, A2여야 되네. 맞지? 그러면 얘도 한 가지. 자, A2는 2가 안 되잖아. 맞지? 아, 그럼 A1이 2고 A2가 4인 거 하나밖에 안 되네요. 한 가지. 요렇게. 이해됐어? 이거 나눠준 거 두 가지. 요렇게. 이해됐어요? 네, 총 두 가지밖에 없겠네. 이 8가지 중에 두 가지밖에 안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여기 두 가지 요렇게 더했고. 괜찮니? 괜찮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에 A1이 어떤 상황? 다 했나? 다 했네. 다 했네. 자, 그럼 얘 어떻게 돼? 38분의 8이 정답이 되겠네요. 약분하면 19분의 4. 네, 요게 정답이네요. 이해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빠르게 풀 수도.